안녕하세요. 아우, 블루베리입니다. 네, 오늘은요, 제가 실패한 건가 어쨌든 실패한 걸 세 가지만 일단 가져와 봤는데 이거를 완성을 시켜볼게요. 자, 준비물은 <laughs> 좀 실패한 건가? 실패한 거, 물, 풀, 소다가 필요해요. 자, 이건 일단 계속 섞어보고 이렇게 그냥 음, 일단 계속 섞어보고 잠시만요. 네, 자, 계속 섞은 다음에 물풀, 아모스 물풀, 아모스 물풀, 아모스 물풀, 아, 아, 아모스 물풀, 아, 아, 아모스 물풀. 자, 조금만, 자, 조금 조금 넣어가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근데 시끄러울 수 있는데 안 시끄러우면 그냥 이해해 주시고 시끄러우면 정말 죄송합니다. 아, 제가 목소리 좀 어? 약간 섞으니까 물풀이랑 약간 뭔가 무, 뭉치는 느낌이 드는데 물풀을 조금만 더 넣어볼게요. 어, 뭐야, 거품은. 이 정도만 넣고 일단은 저어줍니다. 헬로 프로라의 프롤라 한번 구독 좀 부탁드리고요. 플로라님, 저는 블루베리고요. 그리고 캐리아 잠깐 친구들, 그리고 <laughs> 캐리 앤 플레인가 어쨌든 이렇게 여러분들 구독해주시면 좋겠네요. 자, 그리고 여기에서 자, 소다를 넣어줍니다. 저는 거꾸로 찍어서, 제가 소다도 이제 별로 없는데 이제 소다도 이제 별로 없어요.
이거는 계속 저어볼게요. 혹시 모르니. 자, 젓고 오겠습니다. 젓고 오겠습니다. 네, 이게 계속 젓다 보다가 이거는 나중에 <laughs> 완성되면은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거를 이제 이렇게 닦아주시고 깔, 깔끔히 닦아주셔야 돼요. 왜냐하면 이따가 또 다른 거 할 거니까 깔끔히 닦아주시고 뚜껑 닫고 으차, 놔두고 그다음에는 이건 뭐냐면 제가 어 이거 아무것도 없었네. 이거는 그냥 뭐 아무것도 없는 고체 형광펜 이겁니다. 이따가 하나 더 가져올 예정입니다. 세 개, 세 개라니까요. 아, 이거 진짜 싫은 건데. 여러분들 이거 진짜 만들지 마세요. 좋은 풀 액괴입니다. 좋은 풀로 액괴 만드는데 실패했어요. 뭐 실패해가지고 계속 반복을 했, 했어요. 그래도 실패했어요. 그래도 계속 섞었는데 좀씩 뭉치더라고요. 근데 손에 묻어. 벽에서 떼어지긴 지는데 뭔가 이상해요, 이게. 이렇게 손에 묻어요. 저는 그래서 한번 물풀을 넣어보고 이 정도? 일단 조금씩 하, 해가면서 이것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섞어줍니다. 그럼 될 것 같은데 이거 제발 되라. 전 액괴를 만지고 싶어요. 성공만 하면은. 근데 액괴를 지금 별로 못 만지고 있는 상태예요. 지금 만지고 싶었는데 계속 저어줍니다. 이게 조금씩 뭉치긴 뭉쳐요. 근데 이게 제대로 안 뭉쳐요. 엄마, 엄마, 엄마. 아직은 손에, 손에 묻습니다. 일단 계속 섞어보도록 할게요. 지금 휴지가 아, 근데 휴지는 필요할 수도 있고 필요 없는 분들은 그냥 없으셔도 되고요. 필요하시는 분들은 휴지 가져오시면 돼요. 전 필요해가지고 섞을 걸 여러 가지 안 쓰고 이것도 아까처럼 그래야 되겠네요. 어쩔 수 없어요. 근데 제발 저는 아 그게 빠졌어요. 소다를 넣고 섞어야 하다. 근데 저는 소다를 아직 안 넣었어요. 소다는 제가 한, 한 꼬집만 네, 입니다. 자, 계속 섞어줄게, 일단. 어휴. 자, 계속 쓱쓱 해주실게요. 따다다다다다다. 이것도 그렇습니다. 귀찮아가지고. 잠시만요. 제가 잠깐 물티슈 좀 가져왔는데 아까 바로 옆에 있었습니다. 안 보이셨을 텐데요, 아마도. 자, 이렇게 또 깔끔히 닦아주시고 닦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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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야 되니까. 근데 저는 휴지 점토를 아니고. 자, 이것도 완성되면은, 아, 잠시만요. 제가 또 실패한 거 하나 더 가져올게요. 근데 제가 이거 그냥 물인 줄 알고 왔는데 이것도 되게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가져왔는데 이 떠요, 물이. 퍼니폼인데 퍼니폼 물이거든요. 이것도 한번 물풀을 왜 꽤 되는 거 아니죠, 여러분? 제발 성공하길만. 일단 이 정도 넣고요. 퍼니폼이나는 너무 많이 넣지 마시면 됩니다. 그냥 퍼니폼이 아닌 것 같은, 퍼니폼이 맞는 것 같아요. 이렇게 계속 저어줄게요. 이게 왠지 노란자 같은데? 누른자 같은 느낌? 계란 좀 풀어줄게요.
너무 많나 물이? 자, 저는 물풀을 좀만 더 넣어줄게요. 이게 퍼니폼이 맞는 것 같아요.
For most parts of Korea, Sunday was the coldest day of the season. According to the nation's weather agency, the low in Seoul was below zero degrees Celsius and minus eleven.
퍼니폼이 물풀을 우려내는 느낌? 안 섞이면 물풀이. 전 짝풀로 하는 게 왠지 느낌이 안 좋은데 이거?
The day before that prompted the Korea Airports Corporation to suspend all flights to and from the southern island of Jeju-do. The island has seen more than ten centimeters of snow over the past couple of days.
이게 진짜
The flight suspension for Jeju will remain in effect until eight p m.
진짜 이거는 화면으로 볼 때 약간 엄청 진한 걸로 보이는데 진짜 이거 연해요.
Thousands of people have died in snow-related accidents. A state of emergency has been declared in eleven cities and about six thousand flights have been canceled. Washington, D C was hit with centimeters of snow, the single highest since nineteen ninety-two.
저는 너무 안 돼가지고 물풀을 좀만 더 넣어보도록 할게요.
New York, Washington, and other East Coast cities affected by the snowstorm have started the process of digging themselves out.
됐어요. 이 정도만 일단은 넣어볼게요.
China is also experiencing a severe cold wave, with some northern provinces recording seasonal lows of forty-eight degrees below zero.
너무 많은 것도 아닌데.
Shanghai also marked a record thirty-five-year low of minus seven degrees on Sunday. In Taiwan, the temperature dropped to four degrees Celsius in New York, degrees lower than the average.
아 그래, 이거야. 전 이때 소다를 넣고 싶어요.
According to Taiwan's state-run Central News Agency, at least fifty people have died of hypothermia over
아까는 제가 너무 물이어가지고 이게 약간 황금색 그런 색이거든요.
cold snap. Day nearly sixty years on Sunday as the temperature plunged to just three degrees Celsius.
계란 노른자 풀죠.
But the cold wave is set to let up soon.
자, 이때 소다를
Meteorologists forecasting temperatures around the world will return to seasonal averages this Joy lee, Arirang.
쿡, 쿡, 소다를 넣어줍니다. 그리고 저어줍니다. 지금 소다가 이게 액괴가 된 상태예요. 소다가 색깔도 변하고 소다가 지금 액괴가 된 상태인 것 같아요. 어, 바지.
이게 진짜 걸쭉해졌어요. 소다를 좀 넣어보니까. 야, 휴지야. 휴지가 참 여기 있었네. 전 떨어진 줄 알고. 이상하다. 어, 벌써 십이 분이네요. 빨리빨리 진행할게요. 이게 섞는 게 좀 오래 걸려요, 근데. 좀만 더 섞어주면 될 것 같네요. 계속 섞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좀 자, 소다를 조금만, 조금만 더 넣겠습니다. 아주 조금 넣었고요. 그러니까 이걸 어떻게 만들지 많이 생각을 했거든요. 동영상을 찍자 하고서 계속 계속 섞어줍니다. <laughs> 이제 조금씩 뭉치기 시작하네요. 계속 이제 저어주고 오겠습니다. 시간 낭비를 제가 하, 안 할 거예요. 자, 계속 섞어줄게요. 아, 그리고 여러분들, 근데 찰흙으로 액괴를 만들 수 있나요? 제가 궁금해가지고 댓글로 남겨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조금씩 뭉치기 시작하네, 진짜. 아, 네, 죄송합니다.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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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이거 왠지 완성될 것 같네요. 계속 한번 섞어볼게요. 섞어, 섞고 오겠습니다, 다시. 여러분, 이거 출처가 다 누군지 아세요? 다 바로 다 저예요. 몰랐어요? 궁금하죠? 궁금했죠, 많이 출처가. 어, 거의 완성이 되고 있습니다. 호호호호호호호.
손에는 별로 묻을 때도 있고 안 묻을 때도 있는 것 같은데 일단은 계속 섞어봐야지 알 것 같네요. 손에 안 묻을까요? 그냥 섞을게요. 엄마 어떡해. 잠시만요. 그냥 제가 휴지가 부족해서 휴지로 한 번 더 떼어왔습니다. 자, 계속 섞어보도록 하고, 네. 아, 근데 제가 퀴즈를 하나 맞춰볼게요. 이 액괴는 무슨 액괴냐면 클레이 액괴고요. 이 액괴는 좋은풀 액괴고, 이 액괴는 음, 퍼니폼 액괴 같은데요. 이거는 퍼니폼 액괴입니다. 이 퀴즈를 맞힌 사람들은 댓글로 달아주세요. 그러면 진짜 됐어요, 이게. 퍼니폼 액괴 됐어요, 이거. 이따가 제가 봐보세요. 보세요, 봐보세요. 잠깐만요. 보세요. 잠깐만. 왜 이래요? 이게 이상해요. 근데 약간 손에 묻고 아직 건성은 다 안 된 것 같아요. 근데 손에는 아직 안 묻었는데, 아, 이게 썩고 만지면 되게 안 묻어요. 근데 자, 이 퀴즈를 맞춰야지. 이 퀴즈를 맞힌 다음 댓글로 달아주세요.
알겠죠? 그럼 돼요? 까먹을까봐 여러 번 말합니다. 저는 포크로 싹싹 긁어내세요. 그래서 저는 이걸로 자주 사용을 별로 안 하는데, 이렇게 액괴가 잘 안 떼어질 때 있죠. 안 떼어질 때만 포크를 이제 사용을 하려고 그러. 엄마야, 너 뭐야? 이게 퍼니폼이 있겠는데, 제가 맨 처음에 형광 그거 형광펜 액괴 만들려고 그러다가 퍼니폼으로 있어가지고 퍼니폼이 생겨가지고 만들었는데, 아 근데 퍼니폼이 양이 너무 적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물만 많이 넣었어요. <laughs> 콩콩콩콩콩콩콩콩콩콩콩. 이렇게 어쨌든 자, 이거를 이제 건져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만들다가 손에 묻, 묻는 것도 있는데 이게 이제 손에 안 묻을 것 같아요. 짠! 진짜 많아요, 양이. 한 반? 반 정도 되는 것 같네요. 제가 돈에 욕심이 있어요. 돈에 욕심이 있는데 천 원이나 만 원 있으면 꼭, 꼭 있어요. 저 지금 삼천 원이 있는데 아직 멀어요. 만 원 있으려면. 엄마가 나중에 만 원을 주긴 줘요. 근데 주긴 줘요. 근데 그때 크리스마스여서 안 줬는데 그때 엄마가 돈이 많이 들었대요. 다 아빠 돈인데. 참 이상하죠? 엄마도 참. 왜 하필이면 크리스마스 선물을 그런 거나 줘, 남자 거나.
에휴, 그냥 돈만, 용돈만 주면 되죠. <laughs> 저는. 그래, 액체괴물 만들 때 필요한 재료들 많이 사고. 아니면은 액체괴물 만드는 필요한 재료 사도, 사주든가. 왜 하필이면 남자 자동차를 샀어. 엄마. 아, 근데 그때 거 합쳐서 이만 원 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 그때 크리스마스 때 돈 너무 많이 써서 그렇지? 근데 진짜 빼내기가 힘드네요. <laughs> 빼낼 때 이렇게 잘 안 건져내져요. 이렇게 또 옆으로 있잖아. 이렇게 하면은 손에 묻을 때도 있는데 진짜 촉감 좋고 풍선, 한 풍선 불어볼 거야? 볼까? 우리? 죄송합니다. 이제 제가 풍선을 불게 이제 좀 정리 좀 할 거예요. 좀 정리 좀 해볼까요, 우리? 네, 정리 좀 해봅시다, 우리. 정리를 해야 되죠. 정리를 하기 위해서 제가 밑에다가 하고 제, 제 풍선을 가져올게요. 아니, <laughs> 빨대를 가져올게요. 잠시만요. 네, 제가 풍선을 불게 지금 빨대를 이렇게 가져왔는데요. 좀 그러니까 옆에 있어야 되죠. <laughs> 잘 안 보이시죠, 액괴가? 저는 댓글이 많아도 좋고 적어도 좋으니까 한 분이라도 댓글 좀 달아주셨으면 좋겠네요. 아, 그리고 제가 나중에 이벤트 할 수 있잖아요. 이런 이벤트 할 수 있어, 있어요. 댓글 먼저 다신 분 한 명. 제가 오 분밖에 안 남았어요. 이 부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왠지. 동영, 제가 좀 용량이 조금밖에 없어서 자, 풍선 불어볼게요. 오! 음, 음, 음! 음! 잘 불려지네요. 끝나면 또 입으로 나눠야 되잖아요, 제가. 그때 용량이 또 없으면 또, 또 몇 번밖에 없으면은 제가, 제가 갖고 노는 것도, 아, 근데 랩은 되나 모르겠다. 이것도 물 넣고 써오면, 와, 랩 진짜 잘 돼! 여러분 보셨어요? 아까 랩 된 거예요, 이게. 봐보세요. 랩 진짜 잘 돼요. 손에 약간 묻지만. 이렇게, 오, 대박! 대박 사건! 사건이란 말 취소. 아, 근데 저희 집에 할아버지 진짜 짜증나. 아니, 할아버지 진짜. 아, 숙제로 티비 봤는데 글씨 안 봤다 하잖아요. 두 시부터 시작하는데. 욕 나올 뻔했어. 여러분, 욕은 하지 마세요. 욕을 하면 나쁜 사람이 됩니다. 이렇게. 화면에서 볼 때는 랩이 조금 되는 것 같은데 랩이 진짱 대 짱. 진짱 대 진짱. 자, 이거는 정리해놓고 일단 아까 못한 것도 여러분 근데 포기는 하지 마세요. 저처럼 포기. 왜? 아, 몰라. 아, 몰라. 포기하면 안 돼요. 저처럼. 저는 귀찮아서. 이거 근데 액괴 만드는 거는 계속 섞다 보면 완성이 되잖아요. 근데 저 섞는 게 미-, 괜찮아요. 귀찮아요. 너무 안 섞여지잖아요. 그래서 퀴즈는 잊지 마세요. 제가 이제 퀴즈 하면서도 이제 할 것 같은 느낌이 드네요. 이거는 클레이도 아니고 액괴예요. 클레이가 아닌 액괴예요. 그냥 액괴. 지하다 지금.
이거가 진, 진부하게 짜증나요. 이게 소다를 많이 넣어도 안 되거든요, 얘는. 근데